물어도 대답은 침묵뿐이에요.
영케이 씨가 썼던 기타가
아, 오늘 오늘 쓴 거. 예.
그게 또 팔백만 원짜리.
오늘 맨 기타가 제게 아니고 인기가요의 감독님의 소유물인데 지난주에 갔을 때 내 거를 한번 들어보자 라고 <laughs> 말씀을 하셔가지고 제가요 그 좋은 거 있다.
음, 맞아. 음,
<laughs> 너무 귀여우시지 않아요?
<laughs> 어, 그, 제가요 제가 그 비싼 거를 왜 저한테 한번 들어라.
무슨, 아, 맞아.
아이, 아유 감사합니다 하고 오늘 맸죠.
재밌었어.
네, 맞아.
딱 오늘 열면서 이게 미국 가가지고 사온
와.
무슨 보물 열듯이.
삼십 주년 그 딱 그 리미티드 에디션이라고, 예, 말씀해 주셔가지고, 근데 이거를 제가 감히 이게 뭐 들어도 되냐 여쭤보니까 무대 끝날 때 그냥 이렇게 끄셔도 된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,
아, 진짜요? 진짜로?
말이 그런 거죠.
그러니까 마-, 하셨고 그 제가 무대에 올라왔더니 그분의 옆에 계신 분이 저보고 가지라는 거예요.
아. 아, 아, 옆에 계신 분이?
예, 그분은 아니고 그분은 옆에 분, 그 계신 분이 저보고 가지래요. 이 지금부터 이제 내 거래.
음.
그렇지만 양심이란 게 조금은 있어가지고 다시 예, 안전하게 <laughs> 돌려드렸습니다.
어.